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조사입니다. 이번엔 제가 약속했던 Q and A 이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제가 Q and A 영상 준비했습니다. 빨간티비 아피님 <laughs> 초대하고 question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작해볼까요? 어.
유닛 오님께서 컵 비빔면 드신 여자분 한국말 알아듣는 건가요? 라고. 이게 아까 라면 부분에서 나온 거죠?
음, 비빔면! 네, 맞습니다. 그 제 동생입니다. 지금 한국 음, 대학교에서 유학하고 있습니다.
아는 동생이라는 거죠?
되게 친한 동생.
아, 친동생인 줄 알았습니다.
되게 친합니다. 아, 친동생 아니고요. 아는 동생입니다. 그리고 소개 드릴까요? <laughs> 네.
다음입니다. 지원 리님께서 저기 머리 올린 아재분 잘생겼음이라고. 누구시죠? 여기 머리 올린 아재분?
아! 잠깐만요. 韩国观众说你很帅，你有什么话想说吗？
真的吗？
嗯，说你很帅。
说我很帅，我我我我之前听到过很多韩国的朋友说我这么。我的我的第一个韩国朋友是一个韩国船长，说你很像一个韩国的明星，这是第一次。
嗯。
后来第二次我到了这个韩国公司之后，我有一个客户是 S K 的，我我说说像韩国人，我好的好的，我非常谢谢他们。
嗯。
我觉得我觉得其实我也蛮帅的，我觉得韩国人，我觉得韩国人都很帅，真的。
<laughs> 拜拜。
拜拜，拜拜。
예, 그분, 그분이로 한국 회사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 한국에 계시는 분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상하이에서. 상하이에 있는 한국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아, 자, 다음 Q and A 갈게요. 이거는 과자 부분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네.
김태균님께서 한국인인데도 닭다리 빼고 다 생소한 것들이네요. 크크크라고 해주셨어요. E R Q E Q E A E A E 삼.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먹는 흔한 과자들은 아니네요.
네.
용감한 병사님께서는 한국인도 모르는 과자. 또 흑백님은 또 영어로 남겨주셨는데 That is snack does not eating a mostly snack for Korean이라고 또 어, 이게 과자 관련돼서 이렇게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이걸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
아, 그러면은 솔직히 이거 설명하는 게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저번에 마트 갔다 와서 어떤 과자를 가져가야 되냐 한참 고민했습니다. 네, 친구랑 같이. 근데 생각해보니까 되게 한국에서 되게 유명한 과자들이 다 중국에서 팔고 있습니다. 되게 중국 사람들이 되게 너무 익숙한 과자라서 소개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먹는 과자라서 네, 계속 한국 과자 많이 먹어봤으니까 다 있어요.
아, 어렸을 때부터 한국 과자를 많이 먹어요? 아,
있기 때문에 좀 더 중국 사람들은 먹은 적이 없는 과자를 가지고 싶어서 마트에 갔다 왔어요. 여-, 여러 가지 과자를 준비했으니까.
여기서 하나를 더 배워갔네요. 사육강이나 이런 과자들은 중국에서 흔히 먹는다.
흔히, 왜냐면은 빙그레, 예, 오리오 같은 회사, 그, 예, 중국도 본사 있습니다.
네. 오리온, 오리온, 롯데. 어.
예를 들면 우리도 초코파이 있거든요, 중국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 가지고 가면 사람들 반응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어쩔 수 없이 네, 재미없습니다.
반응이 재미가 없겠죠.
네, 그거 때문에 사과 먼저 드리겠습니다. 추천하고 싶은 과자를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댓글!
알겠습니다. 꼬나님이 짜장면은 한국 요리 맞습니다.
네.
중국엔 없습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네요.
근데 이거 되게 애매하는 거예요. 중, 짜장면은 무조건 지금 제가 우리 한국에서 뭐 먹을 수 있는 짜장면은 무조건 제가 봤을 때 약간 한국식으로 바꿔서 그런 요리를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짜장면 먹고 싶다면 중국 식당 가야 됐잖아요. 그러면 이거 도대체 중국 요리인지 한국 요리인지 좀 헷갈리고 있어요. 솔직히 대부분 중국 분들이 한국에 오면 한국식으로 짜장면 되게 먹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한국 드라마에서 주인공들 너무 맛있게 짜장면 이런 <laughs> 오는 모습 보고 저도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아, 도착하자마자 와, 그냥 한 번이라도 짜장면 먹고 싶다. 근데 그래도 중국 친구한테 소개할 때
한국식 중국 요리라고 설명하면 되겠네요.
한국식 중국 요리 생각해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그렇게 꼭 그렇게 할 거예요. 네.
근데 중국에도 짜장면이라는 게 있긴 있지 않나요?
아, 있는데
아예 다르게 생긴.
아예 약간 북경에서도 짜장면 있고 짜장면, 老北京炸酱面, 대만에서도 짜장면 있어요.
발음이 뭐죠, 그게? 다음입니다.
네.
에, 국민국가? 예, 국민국가님께서 중국에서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 다 안 됩니다. 중국 내에 계시는 중국 젊은 층들이 이런 좋은 사이트가 안 되니까 세계랑 점점 가치관이 달라지는 것 같아서 안타깝기만 합니다. 라고.
음, 근데 전 세계 젊은 사람들의 가치관 다 페북 때문에 생기는 건가요?
어, 그거는 또 아니라고 보죠. 왜냐면 없던 시절에도 다 가치관이 있었으니까요. 다음 댓글입니다. 곰나루님께서 타이완 number one이라고.
그럼 아메리카 number two?
마지막 댓글이에요.
네.
에이치유지에스님께서 어디 어느 나라를 가도 그렇듯이 젊은 세대들은 다 노멀해 보이네.
네.
언론 매체로만 듣는 반한 감정이 크게 없어 보이기도 하고 우리나라도 중국 사람들이 너무 나쁜 사람들만 있는 거 아니라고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씩 생각이 바뀌길 바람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저는 솔직히 유튜브 하고 싶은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이 전세계, 전세계 아니지만 한국에서 중국, 중국인 같은 키워드 치면 거의 좋은 영상이나 좋은 콘텐츠 없습니다. 다 관광객들이 얼마나 더럽게 살고 있는지, 제주도에서 쓰레기 어떻게 버리는지, 각자 짝통 어, 어떻게 만들었는지, 먹는 것도 짝통, 막 각자 계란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런 영상도 저도 봤습니다. 저도 충격 먹습니다. 근데 중국에 그런 또라이 있습니다. 저도 인정해요. 아직 중국 부족하는 게 많지만 어, 어디에서 우리도 나라의 서로의 어, 존경하고 서로의 배우고 그래야 같이 다 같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편견이랑 그런 거 가지고 있으면 어디에 가도 좋은 일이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안 돼.
그렇죠.
그쵸?
이건 이제 똑같은 겁니다. 이분이 말한 것처럼 중국인들도 또한 한국에 대해서 또 반한 감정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있죠.
그런 것도, 예.
그거는 저도 솔직히 한국에서 그런 영상 찍고 중국 사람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은 이유 바로 이겁니다. 제 주변에 한국 사람은 얼마나 친절하는지, 예, 어, 잘생겼는지, 아, 미안해.
그런 것들을 또 보여주면서 중국인들한테도
<laughs> 예, 보여주면서 젊은 사람들은 역사에 대해 뭐 생각하지 말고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우리 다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아피리
네, 이것으로 네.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그 악플도 다 잘 읽으시고
<laughs> 야, 나중에 악플 특집 하나 만들까?
이번에 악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렇긴 한데 나중에는 악플은 본인이 읽으셔야죠.
아니, 근데 뭐, 근데, 아, 저 한, 한글 잘 못 읽으니까 제가 만약에 읽으면 어, 이렇게 됩니다.
아, 네.
음, 중국에서 유튜브, 페이스북, 트위터 다
<laughs>
이것 때문에 아피리를 초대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고생했습니다. 그러면은 또 궁금한 질문 있으시면,
요 밑에다 댓글을 또 다시면은 네.
네, 아피리님은 요새 잘 지내고 있습니까?
어, 요새 <laughs> 뭡니까 갑자기 근황.
<laughs> 중국 과자 먹다가 어떻게 생각합니까?
중국 과자 너무 좋아요. 근데 과자까진 괜찮았어요, 여러분. 근데 그 뒤에 뭘 또 먹거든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Q&A 했습니다. 그럼 빨간티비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상하이 여자도요. 조사유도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도 봬요. 짠!
짜이찌!
지랄하고 있네.
<laughs>